네, 어서오세요. 화식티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네, 오랜만에 어, 좀 중소형주라고 볼 수 있죠. 종목들 조금 음, 급등하는 삼분할 매매 어, 종목을 하나 예, 매도하려고 해요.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죠. 흰색 화살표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핑크색도 있죠. 음, 꽤 몇 달 초창기 화식티비 초창기에 설명을 해드렸던 것 같네요. 한번 요거 한번 다시 검토 한번 해볼게요. 음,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어, 노란색 화식티비 인공지능, 노란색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핑크색, 빨간색은 네, 삼 분할 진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흰색 전량 매도를 고민하는 구간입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어, 현재 어, 노란색, 여기 핑크색, 빨간색 이렇게 있죠. 그러면 요 두 번째 한번 볼게요. 바로 급등 사례죠. 노란색 관심 종목 놓고 핑크색 나오고 바로 스물세 배를 상승하는 네, 시세를 봤습니다. 물론 중간에 흰색, 흰색 전량을 매도하는 고민 구간이죠. 물론 올라가면서 수익 실현 당연히 해야겠죠. 분할로. 그리고 화식티비에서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일 차 진입 후 하락 사례. 관심 종목, 그리고 일 차를 진입했더니 하락을 해요. 아니면 뭐, 어, 다시 어, 조금 빠진 다음에 박스를 그려도 되고요. 바로 올라와도 좋겠죠. 그리고 다시 노란색, 핑크색, 그리고 오백 퍼센트 상승한 사례고요. 음, 이 종목, 아니, 이런 유형 정도로 해야 좀 물량을 잡아갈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긴 박스 상승 사례, 노란색, 핑크, 빨강 나오면서 이런 유형은 물량을 잘 잡을 수도 있고요. 못 잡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우-, 운전을 하느냐에 따라서. 그러고서 이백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네요. 가만 보면 노란색보다는 많이 급등하는 사례를 보죠. 그래서 노란색 때 들어가도 되지 않나요? 보면 이렇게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도 두들겨 맞습니다. 그래서 왜 노란색을 관심 종목이라 했을까요? 그냥 여러분들도 눈에 봤을 때 시원시원하게 금방 보인다면 제 눈에도 보였겠죠. 근데 많은 경험을 해보니 아닙니다. 관심 종목에 넣어놓는 수준 정도. 그럼 뭐예요? 노란색 관심 종목, 핑크색, 빨간색 진입, 그 다음에 흰색이 나오면 수익인데 그러면 좀 급등을 하죠. 바로 그래서 현재 우리가 진입한 종목이죠. 노란색 뭐예요? 관심 종목, 핑크색 진입하면 되겠죠. 뭐 빠졌으면 더 물량을 더 잡을 수 있었는데 바로 급등 사례죠. 전에 봤던 스물세 배 급등한 것처럼. 그리고 흰색은 뭐예요? 전량을 매도하는 구간이에요. 고민하는. 그러니 이거를 나오고서는 쭉 빠지죠. 그리고 노란색 관심 종목, 핑크. 그래서 여기서부터 쭉 뭐 백 퍼센트 이상 수익권을 줬었습니다. 시세는 꼭지꼭지 보면, 네. 자, 여러분들도 주기적으로 수시로 구독자분들은 어, 봤을 수 있어요. 종목명을 말하면. 그럼 어떻게 왜 종목명을 먼저 말씀 안 드렸냐면, 냉정하게 한 발짝 뒤에서 봤을 때 어, 종목을 눈에다 머릿속에 넣어놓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름을 보는 거죠. 그죠? 그랬을 때 눈에 더 잘 보이죠. 그래서 요때 들어간 거예요. 어, 핑크색 화살표가 나오고, 음, 영상을 만들다 보니 그 다음날 들어갈 수밖에 없어서 그 다음날 갭이 조금 생겼을 때 들어가서 있었더니 이렇게 시세가 나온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이 무언지도 궁금하죠. 그죠? 그럼 요걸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게 현재 화식티비 진행하고 있는 적금 종목과 이제 삼분할 종목입니다. 네, 오늘 급락도 많이 나왔죠. 전체적으로 시장이. 네, 우리 화식티비 음, 에이프로 정회원 분들은 저번 주부터 하락을 대비하고 준비를 해왔고, 그리고 또 대세장도 같이 겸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은 대세장과 이제는 꼭지를 딱 삼거리 안에서 시장이 테스트한다. 운전자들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한 달 뒤 아니죠. 불과 이제 이십 일 정도 남은 것 같네요. 공매도 이제 이 금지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봐야 되고, 금지가 된다고 그래서 또 상승할, 상승할지 하락할지 모르고요. 또 연장을 한다고 또 상승할지 하락할지 몰라요. 우리는 그 시, 시장에 맞게 어, 관리를 해야 돼요. 음, 이마트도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었는데 그냥 십 퍼센트를 그냥 반납했죠. 그죠? 케이티엔지, 한국전력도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었죠. 근데 이렇게 쭉쭉. 그래서 전체적으로 네. 근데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게 현재 화식티비에서 계획적으로 잘 진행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는 이 삼분할, 그죠? 삼분할은 지금 적금형으로 다 돌리려고 하기 때문에 관리 부분이 어, 또 요것 보고 저것 보고 복잡하기 때문에 적금형으로 다 지금 전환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지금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테슬라나 어, 테슬라는 이제 액면 분할이 가, 된다면 그 전에 조금 정리를 하고선 다시 잘 바닥에서 잡을까라는 고민도 하고 있고요. 그럼 여긴 청산이죠. 그래서 여긴 다 빨간색 있는 게 당연한 거고요. 그렇게 만들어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위에는 어, 계좌를 관리하고 종목을 관리하는 과정이라 파란색이 있으면서 이제는 수익권으로 돌아갔을 때 더 좋은 수익금을 얻을 수 있죠. 지금은 다 일 차 정도니까요. 일 차는 우리는 꼭지 잡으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러면서 수익도 보고. 그러면 아까 그 종목은 뭐냐? 네, 삼분할형인 녹십자입니다. 요 부분을 음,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녹십자를 언제 사고 언제 했냐? 그거는 옆으로 쭉 지나가면 다 투명성 있게 다 있어요. 어느 날 영상을 만들어서 어느 날 사라고 그랬고, 그죠? 그리고 어느 금액대, 그리고 이젠 여기에 이제 올라가겠네요. 이젠 청산, 이젠 청산을 언제 해라, 그런 게 나오겠죠. 이렇게 날짜별로 쭉 있습니다. 투명성 있게. 뭐 하나 음, 뭐 거짓 없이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렇게 마쳤고요. 그러면 이거를 왜 이렇게 들어갔는지, 그리고 설명했을 때 이런 모든 것들이 그냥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인위적인 게 아니라 자동으로 인공지능이 화식팁에서는 화살표를 잡아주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삼분할보다 이제는 적금 형태로 운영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일단은 보세요. 하얀색이 없어요. 이제 다 지워볼게요. 하얀색 화살표 나와야지 전략 매도 고민인데 음, 없죠. 근데 바로 적금형으로 운영을 일관성 있게 하, 하려고 하다 보니 일단 정리를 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저는 이거 좀 더 들고 가고 싶은데, 그런 분들은요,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백이라는 비중이 있다면 오십 퍼센트는 정리를 하시고요. 내일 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진짜 대세장이 올지 하락할지, 아니면 대세장이라도 이 종목이 갈지 안 갈지 모르니까요. 반은 털고요. 이젠 여기서 이대로 하신 분들은 한 이 정도 이탈하면 다 정리하겠다. 익절이라고 하죠. 아니면 여기 나는 여기, 아, 난 여기, 아, 난 본전. 이건 자율적으로 하세요. 아셨죠? 예전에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세 종목을 한 세트로 드렸기 때문에 한 종목은 조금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왔다 갔다 하고, 나머지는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뭐 이렇게 움직이다 보니 음, 요 부분에서 관리가 어, 이제 집중적으로 못 해드릴 수 있으니 적금형으로 전환할 거니, 어, 정리하실 분들은 정리하고, 어, 다시. 근데 이젠, 어, 수익 나, 손실 난 것만 갖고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어, 어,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인데 일단 관리할 수 있는 분들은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렸기 때문에 요 부분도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건 뭐예요? 가능성이죠. 그래서 일 차 정리하고 만약에 본인이 본전가 가격이라면 본전가 위에다가 익절을 걸어야겠죠. 여기 이탈하면 난 다 털, 버릴 거야. 그럼 요 정도 수익과 이 정도 수익을 보겠죠. 하지만 화식티비에서는 공식적으로는 그냥 네, 다 정리하는 걸로 현재 오늘 기준으로 한 팔십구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내일 갭하락할지 갭상승할지는 모르겠는데 어, 시가로 정리를 하는 걸로 하도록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네, 녹십자 삼 분할 일 차 들어간 것은 매도를 하겠습니다. 날짜는 오월 십사일 시가 진입한 삼 분할 일 차 네, 팔월 이십일일이네요. 내일이죠. 금요일입니다. 시가 전량 매도로 해서 수익률을 마감 짓도록 하고요. 당부 말씀을 드리면 유튜브와 네, 에이프로라는 실시간 방송국이 있습니다. 단타 스윙 요 화살표나 매매를 실시간으로 하는 곳이죠. 네, 그 두 곳 빼고는 어떠한 것도 운영하고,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다. 네, 화식티비가 여러분들한테 큰 힘 드릴 수 있는 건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 밤 열 시에 공개방송이 있으니까 놀러 오시고요. 네, 월요일 날은 네, 장중방송 단타하는 거를 투명성 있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이 화식티비에 큰 힘 주시는 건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지인에게 영상도 공유해 주시고요. 그리고 실시간 방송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